이사야 51장 1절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장차의 모습이나 이스라엘 중에 그나마 나은 모습을 말씀해 주면서 바로 이런 사람이어야 하고 이렇게 만들고자 하는데 그 중에 너희가 대다수가 지금 거부하고 거역하고 있단 말이죠. 그들에게 옛적에 내가 너희에게 이러이러한 상태에서 끌어내어 노라 하면서 그 은혜를 상기시킴으로써 참 이스라엘 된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본문에 보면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 그랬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이어야 되는 건데 사실 지금 안 하잖아요. 그렇죠? 없습니다. 앞에 10절 11절만 보더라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스라엘 외에 이런 일을 하는 나라도 없습니다. 이게 참 이해하기 어려우면서도 납득이 되는 그런 말씀인데요. 봐보십시오. 똑같은 죄인에게 하나님 구원의 말씀 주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죄인은 들어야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죄인의 본성상 거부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스라엘이건 안 이스라엘이건 덜 이스라엘이건 누구든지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 자꾸 거역해요. 안 들어요. 그렇지만 그 가운데 듣는 이가 있고 간직하고 또 전하는 이가 있고, 그러니까 아무리 안 들어도 어쨌든 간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이는 그래도 이스라엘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보면 불신자도 있고 믿을까 말까 한 자도 있고, 그건 불신자도 거역하는 자도 있고 이런데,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래도 하나님을 찾는 자들은 교회 안에 있단 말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전체가 다 여호와를 찾고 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렇게 부릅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들을 볼 때도 불신자도 있고 거역하는 자도 있고 별의별 사람이 다 있어요. 믿음의 정도가 천차만별인데도 부를 때는 다 형제들아 이렇게 부릅니다. 어쨌든 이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퍼지고 또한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그는 교회같이 말썽인 데도 없으면서 교회같이 소망이 있는 것도 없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이런 역설적 상황에 있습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거역하지만 거역하는 와중에도 어쨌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섬기고 이스라엘이 율법을 가지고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제사한단 말이죠. 자, 바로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그들 중에 믿는 자와 따르는 자와 진짜 이스라엘 된 사람들에게 부릅니다. 너희는 의를 따르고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자들이 아니냐. 만일에 아닌 사람도 있다면 양심이 좀 뜨거워질 것이고, 그렇게 한 사람이 있다면 아무리 이스라엘이지만 이 안에서 눈물겹게 신앙을 지키고 있는데 그 사람들은 크게 위로가 된 말씀일 것이고, 그 양자에게 하나님 말씀합니다. 처음에 너희가 어떤 존재냐면 내가 큰 돌에서 너희를 떼어서 왔다. 바위에서 정으로 때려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돌을 뗀다 그러잖아요. 떼어왔다 너희를. 그리고 구덩이에서 흙을 한 삽 퍼가지고 그렇게 온 것 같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바벨론을 얘기하고 애굽을 얘기합니다. 강력한 반하나님 사상을 가진 이 제국에서 그 니므롯의 정신에 사로잡혀 있는 진짜 바위가 단단한 것처럼 그렇게 단단하게 반하나님을 결속되어 있는 그런 집단에게서 아브라함을 톡 떼어가지고 데리고 왔다 이 말입니다. 너희는 내가 떼지 않고 내뒀으면 여전히 저 갈대아 우르에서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과 같이 함께 나를 대적하는 강한 바위가 같았을 것이다. 구덩이에는요, 진탕이 있고요, 벌레들도 있고요, 오물도 갖다 버리고 있죠. 이 구덩이에서 그대로 있으면 썩고 냄새나고 부정하기 이를 데 없어서 그 중에 어떤 것도 나에게 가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지만 내가 거기서 한삽 퍼가지고 가져와서 너희를 정결하게 했다. 가만두었으면 너희는 영원히 종살이, 사탄의 종살이로 살아돼서 온갖 더러운 행습을 배워서 평생에 악한 것만, 더러운 것만, 추잡한 것만, 냄새나는 것만 그렇게 하다 죽을 것인데 내가 바로 거기서 너희를 파가지고 나왔다.
그런데 바가지가 나와서 가만두었냐? 그러면 다시 뺏길 것이고 돌아갈 것이고 아니면 더 짓밟아서 그냥 박살 나버릴 것인데, 그 떼온 한 조각 같은 돌, 아브라함 혼자 세상에 나를 알고 나의 약속을 받는 자 혼자 있어요. 세상에. 여러분 봐보세요. 지금 아무리 그래도 혼자는 아니잖아요. 혼자 있는 그 아브라함 생각해 보았나? 내가 그 혼자일 때 약속을 주었어. 혼자일 때 내가 은혜를 베풀고, 혼자일 때 보호해주고, 여기 지금 셀 수 없을 이 많은 무리가 그로부터 나왔다. 누가 은혜를 주느냐? 사라를 생각해봐라. 몸이 말라서 죽었다 그래. 살았으나 죽은 몸이라고 자기 입으로 그랬다. 그런데 내가 그 죽은 자를 살려서 생성케 하여 너희를 이렇게 낳게 하고 내 백성이 이스라엘이 되게 하고 제사하며 법궤를 지고 다닐 수 있고 나를 찬송할 수 있는 백성이 되게 했다. 그들이 홀로 있을 때 이 세상 모든 자와 혼자 믿음 있는 자로서 맞서야 했을 때 모든 만나는 사람마다 다 불신자인데 그 가운데 혼자 믿음을 지켜 요즘 우리식으로 하면 가는 데마다 전부 다 불교인이고 가는 데마다 이슬람교인인데 나 혼자 예수 믿는 사람으로 나 혼자 유일하게 엘리야는 이스라엘 안에서 혼자 믿는다고 그렇게 힘들었는데 아브라함은 진짜 혼자 했다. 하나님 이야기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믿음을 지키고 혼자 그리 살아야 했다. 그런데 내가 그때 부르고 복을 주어서 그로 죽지 않게 하고 상하지 않게 하고 더럽히지 않게 하고 부정해지지 않게 하고 여기까지 생존할 뿐만 아니라 이 많은 자녀들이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도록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되도록 했으니 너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보라. 한 집안에도 한 사람으로 시작합니다. 어느 집안인지 시작은 한 사람입니다. 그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많은 믿음의 자손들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따르는 백성이 됩니다. 한 사람. 혼자 있을 때 그가 싸웠던 것을 생각해보라. 나는 혼자가 아니에요. 적어도. 그러나 진짜 시작할 때 그 한 사람. 그는 저 큰 세상이라는 바위에서 떼어낸 돌과 같고 온갖 쓰레기와 시신이 던져지는 구덩이에서 미리 퍼낸 흙 한 덩이와 같고 그렇게 시작하여서 오늘 그 뗀 돌로 말미암아 많은 돌들이 무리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그 흙덩이들이 모이고 또한 쌓이고 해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고 여기까지 온 것을 생각하여 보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숙연해지고 겸손해지지 않겠습니까? 지금 받고 있는 은혜가 결코 아무렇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고 택함과 하나님의 사랑과 인내 속에서 주어진 은혜라는 것을 누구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헛되이 받을 수가 없고요. 가볍게 받을 수가 없고 거역하던 그 목을 숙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너무나 잘 알아요. 나의 일이 아니지만 희한하게요. 그래도 이 죄인이라 할지라도 인간은요, 과거의 조상들의 이야기를 할 때는 사람의 마음이 어디입니까? 숙연해지고 엄숙해지고 가볍게 듣지 않는 참 묘한 그런 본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그리고 사용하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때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로서 지금의 이스라엘을 살리고 계십니다. 또한 지금 얼마 되지 않지만은 장차에는 다 이스라엘이, 정말 이게 지금 현재형이지만은 사실은 미래를 현재형으로 본다면 여호와를 다 찾는 백성이 되고 주님 앞에 간구하는 백성이 되고, 이를 목적으로 하여 과거 이야기도 다시 소환하여 우리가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하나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이 좋아지면 내가 어느 때부터 어떻게 은혜를 받았는가 이렇게 회상이 됩니다. 또 신앙이 안 좋았다가 다시 좋아지는 그 계기가 될 때에도 옛적부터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더듬어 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관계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아닌 사실은 자기로 말미암아 생긴 불행과 고통인데 그것들만 다 생각하면서 마치 하나님이 안 도와주고 하나님이 나를 보지 않으셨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한 하나님께 더 큰 죄로 빠져버립니다. 똑같이 이 말씀으로도 하나님이 뭘 해주셨다는 말이냐 이래버리면 이 사람은 죄를 더하는 것이 되는 거고, 아 그렇구나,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은혜를 주셨구나 하면 받은 자는 하나님이 더 준다, 있는 자는 더 준다 것처럼 더 큰 은혜를 받습니다. 시몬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스라엘의 소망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니까 더 큰 영광을 보고 더 큰 감사의 은혜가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본다고 하면서도 지금까지도 악용했던 사람들은, 말씀을 악용을 했던 바리새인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보자 더 돌이킬 수 없는 죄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은혜를 받기를 원하여 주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나나 여러분이나 다 진짜 세상이라는 반석에서 떼어내짐을 받았고 더러운 구덩이에서 그게 더럽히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퍼낸 흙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제단과 집으로 지어져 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사랑하셔서 여호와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생명으로 부르셨으니 다시 돌이켜 사망으로 가는 일 없게 하옵시고 내가 어떻게 이 생명길을 걷게 되었는가를 늘 생각하면서 주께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참 이스라엘 된 자, 참 성도 된 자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